우리 모두의 가장 중요한 휴식 공간이 집인 만큼 서울대학교 학생들의 집, 기숙사인 관악학생생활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으로 인해 아직 입주하지 못한 신입생들은 서울대학교의 기숙사가 어떻게 생겼고 무슨 시설을 갖추고 있는지 궁금할 텐데요. 서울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의 복지를 위해 4,549실의 대규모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많은 투자를 통해 여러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숙사 내에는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기숙사 식당, 편의점, 문구점 등의 기본적인 시설부터 학생들의 건강을 위한 체력단련센터, 체육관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실내는 어떨까요? 한 방을 2명씩 사용하고 총 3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6명이 함께 생활할 수 있는 공간과 2명이서 한 호실을 사용할 수 있는 2인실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 외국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세 동으로 구성된 글로벌 생활관입니다. 특히 내외국인 학생들이 함께 생활하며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는 글로벌 생활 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작년부터 입주를 시작한 만큼 최적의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먼저 출입할 때에는 손등 위에 있는 정맥을 인식하는 시스템으로 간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학생들이 직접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취사실이 마련되어 있고 왼쪽에는 개인 공부를 하거나 팀플을 할 수 있는 세미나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미나실, 휴게실, 취사실 등의 여러 편의시설들이 여러 층에 위치하고 있어 학생들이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실을 살펴보면 글로벌 생활관에는 2명이서 함께 생활하는 2인 1실, 복도식의 프라이빗한 구조로 이루어진 4인 4실이 있습니다. 지하에는 편의점과 카페 등이 입점해 있고 카페테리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카페테리아에서는 학생들이 배달 음식을 시켜 함께 나눠 먹는 공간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기숙사에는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가온홀과 다인홀, 음악 연습실이 있습니다. 음악회도 열리고 재미있는 특강도 열려 기숙사의 저녁 시간을 알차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기숙사에는 학생들의 건강을 위해 운동장, 야구 연습장, 체육관 등이 있습니다. 여기는 900동 지하 2층의 체육관입니다. 여기서는 농구, 배드민턴, 배구 등을 합니다. 기숙사 운동장에는 넓은 잔디가 깔려 있어 축구를 하기에 좋습니다. BK생활관은 국내외 교원 및 연구원, 외국인 대학원생들에게 안정된 주거를 제공하는 기숙사입니다. 가족실과 원룸형으로 구성되었으며 총 2개 동으로 391세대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기숙사에서는 공동체 안에서 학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여러 편의시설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 통금 시간을 없앤 것도 서울대학교의 특별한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매 학기마다 기숙사생들을 대상으로 하여 기숙사 축제나 운동회를 열기도 하고 기숙사생들이 운영하는 기숙사 자치회 차원에서 간식 행사를 열기도 합니다. 관악학생 생활관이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쌓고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따뜻한 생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